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바깥쪽에서 구 번마 자이언트 킬링, 안쪽에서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사 번마 파란왕자가 삼 위 변화 없습니다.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일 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이 마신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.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일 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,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삼 위권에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하면서 육 번마 두손망군 박태종 기수 낙마했습니다. 박태종 기수 큰 부상이 사 코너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와 이 위권에서는 안쪽에 오 번마 당찬 세력이 이 위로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서는 일 번마 신의 열매가 결승선 직선주로 이 위까지 기수가 추격합니다. 일 번마 신의 열매 점점 거리차를 좁힙니다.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, 일 번마 신의 열매 거리차 반마신까지 두 마리 대결 결승선까지 이어질 것인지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 힘겹게 선두 지켜냅니다.
서울의 팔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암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일 번 러브레이스는 출발이 뒤처졌습니다. 한가운데 뒤쪽으로 오 번 최고 캠프와 구 번 케이엠매직까지 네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에서 근소한 우위를 지켜가고 있는 삼 번 매직그레이스와 이현종 기수입니다. 매직그레이스를 넘어서는 듯 구 번 케이엠매직과 조상범 기수, 삼 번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종반 십이 번 그레이스 퀸이 삼 위 자리까지 올랐습니다.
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하면서 육 번마 두손망군 박태종 기수 낙마했습니다. 박태종 기수 큰 부상이 사 코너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와 이 위권에서는 안쪽에 오 번마 당찬 세력이 이 위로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서는 일 번마 신의 열매가 결승선 직선주로 이 위까지 기수가 추격합니다. 일 번마 신의 열매 점점 거리차를 좁힙니다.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, 일 번마 신의 열매 거리차 반마신까지 두 마리 대결 결승선까지 이어질 것인지 십일 번마 에이투제트 힘겹게 선두 지켜냅니다.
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한가운데 사 번마 바이스로이 출발이 좋습니다. 그러나 그 옆으로 팔 번마 퀴클리선 빠르게 선두 뺏리도 사 위권 바깥쪽에 십 번마 스킬맥스, 외곽 쪽에 십일 번마 바잉블레이드 거리차를 좁힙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사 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 다투면서 사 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일 번마 그레이트 썬더와 이 번마 엠제이 포인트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사 번마 바이스로이를 위협합니다. 그러나 사 번마 바이스로이와 바깥쪽에 십삼 번마 장산레이저.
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어마무시의 출발이 좋았고 바깥쪽 십 번 백스핀의 출발은 늦었습니다. 이 번 어마무시 번 장산탱크와 사 번 조이풀 K까지 여섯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이 번 어마무시와 일 번 천년의 바람, 바깥쪽에도 구 번 럭키형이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형 선두에 일 번 천년의 바람이 안쪽에서 이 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 이 번 어마무시를 위협하는 뒷선의 말들, 그러나 아직까지 삼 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구 번 럭키형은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. 김동수 기수 구 번 럭키형과 함께 그 뒤 일 번, 이 번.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일 번 에이스 찬이 근소하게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목철 앞서 있고 삼 번 엠제이 포인트와 바깥쪽에서 포스가 안쪽 자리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현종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제다이 포스 데뷔전입니다. 칠 번 문화카이로와 함께 겨루고 있고 안쪽에 일 번 에이스 찬과 바깥쪽에는 십이 번 아르폰스가 치고 나옵니다. 출발하면서 이 번 썬더타임 안쪽에 모든 말들을 제쳐나갑니다. 이 번 썬더타임 단독 선두에 일 번 에이스 찬과 칠 번 문화카이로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그 뒤 칠 번.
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마 새로운 법에 출발이 좋습니다. 그러나 안쪽과 바깥쪽, 안쪽에서는 이 번마 블랙마스크, 바깥쪽에는 파노라마 퀸 한가운데 육 번마 새로운 법에 바깥쪽에 구 번마 플렉스 퀸까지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. 다섯 마리 중에 이 번마 블랙마스크가 안쪽에서 반마신 앞섭니다만 바깥쪽 치고 나오는 직전 팔 번마 테스코데보가 선두로 앞서 나옵니다. 단독 선두 팔 번마 테스코데보, 외곽 쪽에는 사 번마 록파이터가 이 위까지 추격합니다. 선두는 팔 번마 테스코데보, 이 위는 사 번마 록파이터, 삼 위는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바깥쪽에서 구 번마 자이언트 킬링, 안쪽에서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사 번마 파란왕자가 삼 위 변화 없습니다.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일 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이 마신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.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일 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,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삼 위권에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바깥쪽에서 구 번마 자이언트 킬링, 안쪽에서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사 번마 파란왕자가 삼 위 변화 없습니다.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일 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이 마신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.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일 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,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삼 위권에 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바깥쪽에서 구 번마 자이언트 킬링, 안쪽에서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사 번마 파란왕자가 삼 위 변화 없습니다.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일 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이 마신 일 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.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일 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, 이 위는 사 번마 파란왕자, 삼 위권에.